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냉해 절단 고추고요. 여기 이제 두물까지 수확을 했습니다. 두물까지 수확 마무리 했고요. 그래서 매미가 우네요. 여기는 이제 냉해 입어서 절단된 고추들이고요. 여기 피해는 지금 담배나방 피해밖에 없는데, 그나마 이제 장마가 끝났잖아요. 장마가 끝나니까 담배나방 피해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방제를 조금 더 세게 했더니 확실히 줄어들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냉해 이제 입어서 절단된 고추들, 여기는 이제 3개를 가져갔고요. 여기도 3개를 가져가고 저기는 4개를 가져갔어요. 또 여기는 또 2개를 가져갔고요. 여기도 2개를 가져갔어요. 이렇게. 여기 나머지 이제 담배나방 피해들 쫙 보이죠? 담배나방 피해 입어가지고 고추들이 다 떨어진 겁니다. 근데 이제 위에 보시면은 여기 고추가 이렇게 밑에 쪽에서 쭉 이렇게 달려가지고요. 얘네들은 칼라탄입니다. 종자가 칼라탄이고요. 저 위에도 이제 꽃이 다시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또 태풍이 올라온다고 해요. 지금 바로 우리나라로 직방으로 올라옵니다. 태풍이 안 올라오기를 바랬더니, 그래서 여기 왼쪽은 이제 줄 작업을 했고요. 여기 오른쪽도 이제 줄 작업을 위에도 한번 해야 됩니다. 지금 태풍 대비해 가지고 마무리 줄 작업 철저하게 해주시고요. 안 그러면 여기 얘들이 다 이거 다 부러져요. 예, 줄 안 쳐주면은, 안 잡아주면은 지금 또 위에 많이 자랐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내일 모레까지 해서 여기 줄 작업을 마무리 해야 되고요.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제가 드리려고 하냐면은, 지금 이제 고추 농사를 처음 지으시는 분들이 이제 궁금한 게 많잖아요. 고추를 따가지고 이제 말리는데, 고추가 하얗게 변해요. 그게 이제 고추 희나리라고 그러죠, 우리가. 고추 희나리가 생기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고추를 이렇게 저는 이제 꼭지 없이 따요. 꼭지 없이 따다 보면은 위에가 이렇게 이제 꼭지가 이렇게 이제 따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 이제 구멍이 났잖아요. 구멍이 나는 곳으로 우리가 그 고추를 씻을 때 여기 구멍 난 곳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제 땄을 경우에 저처럼 이렇게 따시는 분들은, 그러면은 여기 이제 고추에서 안에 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을 아무리 뺀다고 해도요, 여기 들어가 있는 물 때문에 고추가 하얗게 변해서 못 써요. 그건 이제 희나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희나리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고추를 따 놓으시고요. 이것도 한번 작업을 해야 돼요. 이 구멍 난 건지 안 난 건지를 찾아 가지고 이 구멍 난 것들은 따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럼 또 어떻게 관리를 하냐면은, 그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이 희나리가 안 나게 하려면은 그냥 이 꼭지대, 여기 있죠. 이 꼭지대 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고추에 그 흰색 희나리가 하나도 안 생겨요. 그래서 이제 고추에 이렇게 구멍이 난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여기 희나리가 생깁니다. 자, 이때는 우리가 이제 이거 아무리 물 잘 빼도요, 여기가 이제 하얗게 돼가지고 희나리가 생겨서 고추를 못 써요. 자, 이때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이제 희나리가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이, 물론, 조금 더 귀찮고 힘들어요. 얘를요, 가위를 다 자르세요. 그냥 반을 쭉 잘랐어요. 반을 자르고 난 뒤에 건조를 시키면 됩니다. 이것만 따로, 이게 따로 얘네들만 이제 따로 분류 작업을 한번 해야 돼요. 좀 많이 귀찮습니다. <laughs> 이거 희나리 안 생기게 하려면은 얘네들만 따로 다 추려 가지고요, 따로 관리를 해서 후숙을 시키시면은 후숙을 시키고요, 후숙을 안 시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얘를 다 배를 째세요. <laughs> 쭉 가위로 한번 자릅니다. 잘라 가지고 저는 따로 얘를 이제 그 채반 하나에다가 따로 얘네들만 또 관리를 따로 해요. 그러면은 희나리가 안 생기고요. 대신에 또 잘라서 하면은 그 약간 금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너무 얘가 건조가 빠르잖아요. 다른 일반 고추보다는. 확실히 얘를 이 가위로 잘라 가지고 건조를 시키면요, 건조 시간이 엄청 빠릅니다. 그래서 같은 시간 동안 말리면 안 돼요. 얘는 좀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보통 60시간 정도 말리거든요, 건조를. 이제 과피가 두꺼운 거는 72시간까지 말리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보통 한 60시간 정도 건조를 시키는데, 얘를 60시간 동안 건조시키면 안 돼요. 얘는 그냥 빨리 한 48시간 정도, 이틀도 안 걸립니다. 이 배 만약에 이렇게 쭉 잘라 가지고 건조를 시키면요. 그래서 그렇게 건조시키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또 일이 많아요. 그게 가위 들고 다 잘라야 되니까 <laughs> 또 일이 많아서 그렇게 또 못하죠. 근데 이렇게 이제 문제가 생긴, 이렇게 이제 구멍이 난 것들 있죠. 구멍이 난 것들은 따로 관리를 해서 따로 건조를 시켜야 됩니다. 얘네들은 아무리 오랫동안 건조시켜도 이틀, 48시간을 넘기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잘 보시고 말랐다. 얘네들은 이 가운데를 배를 째면요, 금방 마릅니다. 그걸 감안하셔 가지고 금방 마르니까 얘네들이 또 특이하게 조금 더 오래 말리면 또 까맣게 변해요, 고추가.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자기가 시계를 잘 보고 시간을 보고 건조를 시키면서 계속해서 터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히나리가 안 생기게 하고 검게 안 하려면은 너무 오래 건조시켜도 고추가 검게 되고요. 그리고 덜 말라도 고추가 검게 되고요. 고추가 하얗게 되는 것은 얘가 이제 구멍이 났는데 이 속으로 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건조를 시키면요, 안에 물이 있잖아요. 안에 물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그 물 때문에 이 고추가 하얗게 변합니다. 고추는 못 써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위로 쭉 반을 잘라 가지고요, 건조를 시키면 됩니다. 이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따로. 자, 이렇게 고추를 잘라서요, 채반 하나에다가 이렇게 채웁니다. 이것만 따로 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멀쩡한 것도 몇 개는 잘랐습니다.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르다 보면은 이제 자기 고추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이제 고추 자르다가 혹시 이 고추 안에 씨가요, 약간 검은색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는 무조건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 고추 상태가 안 좋구나를 알 수 있는 것은 고추 씨가 약간 검은 것들도 있어요. 보시면은 나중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다 버리시고요. 이렇게 이제 고추를 잘라서 이제 세척 후에, 세척을 하고 난 뒤에, 저는 이게 이제 고추 세척기로 세척을 하는데요. 이 세척기로 이제 세척을 하고 난 뒤에 이렇게 잘라요. 잘라서 잠깐 햇빛에서 물기 빼고 난 뒤에 이제 고추를 건조를 시킵니다. 그러면은 히나리를 최소로 줄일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없애지는 못합니다. 완전히 아예 100% 없앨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고추가 빨리 마릅니다. 그래서 얘는 좀 빨리 꺼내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지켜보고 있다가 얘는 24시간이 안 걸립니다. 24, 48시간이 안 걸려요. 그러니까 50시간 이전에 얘네는 꺼내야 됩니다. 반드시. 잘 보시다가 다 말랐다 싶으면은 얘만 먼저 꺼내면 돼요. 건조기에서 건조를 시키다가 그것도 이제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너무 오래 놔두면은, 얘는 너무 오래 놔두면은 얘 또 시커멓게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이제 관리 잘 하시고요. 시간은 제가 이제 왜냐면은 이 고추도 보세요. 고추도 과피가 다 달라요. 고추마다 과피가 다 다르기 때문에 고추마다 과피가 두께가 다 다릅니다. 어떤 건 얇고요. 어떤 건 두껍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 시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그래서 그래요. 그리고 기계마다 또 다르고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고추를 24시간이 지난 후부터는요, 이렇게 잘라서 이제 건조를 시킨 고추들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마르면은 얘만 꺼내고 꺼내서 다시 따로 보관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 이제 고추 히나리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할게요. 고맙습니다.